유아. 오늘은 원호랑 일본에서 뭘 샀는지 할 건데 그 전에 너 괜찮겠어? 내 방에서 하울해도?
아, 그거 하나만 약속합시다. 이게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산 걸 보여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가할 거잖아요.
너 왜 십이 조로 말해?
십이 조가 아니라 너방 애들이 너한테 시비를 걸어.
<laughs> 그럼 억바를 해달란 말이야?
아니, 억바도 아니야. 평가 뭐 어쩔 수 없이 할 수는 있는데 너무 심한 억가.
응.
왜냐면 이게 갠취가 있으니까.
아. 음. 그래서 일단 하울을 하기 전에 쇼핑에만 총 얼마를 썼는지 저 한 백육십 썼어요.
백사십,
너 여행 경비가.
이백, 이백. 근데 내 목적이 쇼핑이었어.
아, 그럼 인정.
어.
아, 저는 이번에 좀 브랜드류를 샀어요. 요 정도, 저는.
저는 요 정도.
짜자잔.
와! 이 점. 국내에서도 구할 법한 디자인. 혹시 이게 명품인가요? 명품이 아니라면 이 점입니다.
중고 구제샵에.
사막 여행 갈 때 이런 데다 물 담아놓거든?
원호야.
낙타 그 주머니에 그, 그 물 넣어두는 거 아시나?
공개함님, 이번 새롭게 바뀐 디자인 이천십일.
아니, 난 나쁘지 않아. 가격이 싸잖아.
일 점이라 영 점이라고?
이 점. 왜냐면 이제 국내에서도 구할 법 하잖아.
구해봐, 씨발. 십일 주 테니.
진짜로? 구하는 개수당 뭐 돈 줄 거야? 테무에서 한 이십 개 살 것 같은데?
뭐야?
산 이유가 뭔가요?
이게 매면 예뻐요.
매보세요.
미미짱의 파드님 별풍선 열 개. 이 점이라니 꽃장 점수 너무 후회. 저거 테무에서 오천 원에 팔아.
옆모, 옆모습. 어.
왜?
아, 나는 제 평가하지 않을 거야.
왜?
내가 뭐 패션에 대해 알면 얼마나 한다고.
셋? 아, 왜 웃어?
단목 밑줄님 별풍선 열 개.
이천삼백 엔. 한국 돈 한 육만 원 정도?
음.
아, 이게 입으면 예뻐.
장미파드님 별풍선 개.
그치. 나 그 말 하려고 했어.
정답 이박.
왜냐면은, 어.
입어보고 올게.
아, 갔다, 갔다, 갔다.
아, 왜?
사십 대 동창회 나가면 이럴 거야.
아, 왜
아니, 그러니까 입으니까 괜찮은데, 너 스물여섯 살이야.
민양이님 별풍선. 너 섬에 나온 야쿠자 부하이신.
근데 스물여섯 살 비주얼이 아니야.
그거 한사에서 오십 대 아줌마들이 헬스클럽 가서 입을 옷 같아.
그래? 진짜 예뻐.
시골 다방 가면은 벽지가 약간 좀 이런, 영화에서 보면은 막 이런,
대괄호짜리용님 별풍선 열 개.
이러고 섰다 광고하면 되겠다.
별 닫는 대괄호짜리용님 별풍선 열 개.
어, 왔구나.
안에 검은색 부뚜를 입던가.
왜?
와봐. 와, 여러분, 킹오파 캐릭터 같아요. <laughs> 아, 씨야, 뭐, 임무수행해? 어? 이게 뭐가, 아, 왜 이렇게 불편하지, 뭔가?
괜찮잖아.
노제님 별풍선 열 개.
아니, 그러니까 테니스 치마를 입으면 괜찮을 것 같대.
이십.
아까 킹오파 캐릭터 다른 스킨 낀 것 같아. 어때?
아, 이런 기분이었구나. 좀 패고 싶은데 어떻게, 좀 패고 싶은데 어떻게 참았지? 아, 이런 기분이었어? 아, 나 이렇게 다 진짜 방송인이 취향이 안 맞나 봐. 아, 나 이렇게 평가당하는 게 너무 싫어. 아, 여러분들 말하는 거 아닙니다, 이 새끼. 어, 까봐. 깔 것도 없어. 이건 무난해.
아니, 솔직히 말해도 돼?
어.
약간 아빠 팬티야.
공감 가서 할 말이 없네. 너 아까 씨발 엄마 옷 같았어, 이 새끼야. 아, 이거 되게 이뻐.
어, 야, 예쁘다.
아, 그럼.
아, 뭐야, 잠깐만. 자켓이 아니네? 어, 뭐야, 아예 착시 현상인가?
셔츠, 자켓. 뭘? 까봐.
프린팅을 잘못한 건가?
야, 칠십오만 원이야.
아, 이게. 아, 이거.
왜 웃는데?
아니, 이뻐. 예쁜데 이게 뜯어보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디자인인지 알겠죠? 그 포토샵에 누끼 따서 옮겨놓고 그대로 프린팅을 해버린 거야. 피엔지로 안 하고 제이피지로.
그리고 칠십오는 좀 흠 이런 애들 있잖아. 캡처해가지고 걔네 갖고 있는 비싼 옷 인증해서 올리라고 하면 되냐? 나도, 나도 패고 싶은데? 야, 지금 사람이 살면서 그 비싼 돈 주고 남들 눈에는 좀 별로지만 내 눈에는 이쁜 여러분들 아이템 없어? 어? 없어! 그, 긁혔어, 이 씨발! 난 긁는 거 싫어한다니까? 긁지 마! 난 니들 방장이 아니야. 나 긁는 거 싫어, 안 좋아해요. 아이, 화끈하게 보여줘.
진짜 벗어?
아니, 그, 그니까, 해봐, 해봐, 해봐.
진짜 벗는다?
어, 벗어! <laughs> 운동 그만하라고. 아, 씨발, 진짜 고로시 하려고 한 거 아닌데. 아, 진짜, 진짜 이뻐. 아, 진짜 이뻐. 내 발언에 후회는 없어.
포징 좀 해주세요. 운동복 나신.
꼬쟁이요?
아니, <laughs> 씨발, 진짜. 은별아, 너 진짜 시청자들한테 거리낌 없지?
뭐야?
여기, 이게 씨발, 여기 광배가, 광배 근이에요.
이젠 힝 앉아도 광배가 펼쳐진대.
지금 이거, 이거 살 아니야.
벨트.
아, 나는 현대 같은데?
빨 뭐라고?
그러니까 이 여기에 있는 그 마크의 느낌이랑 이 은색을 이렇게 바르니까 좀 약간 그 현다이 같지 않...
야, 은색이 제일 잘 나가는 거야.
아, 이건 내가 몰라서 그런 건가 봐.
이게 이제 제 마, 마지막인데. 짜잔!
음...
근데 이게 지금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.
어. 얼굴도 같이 하는 거야? 아, 근데 내가 지금 패션이 좀 어려운 것 같거든? 이러면은 낚시터에 많거든?
이게 뒤로 써도 예뻐.
어.
분 보조로 주신다 쓰어.
근데 이게
아이, 거짓말하지 마.
똑같은 거라니까.
김채원님 맞지? 같은 모델의 모자고?
아니, 저분은 좀 많이 쓰신 것 같아. 내 건 너무 지금 새 보여.
머리 크기가 다른 가능성은 없는 거야?
구라사로 찍어줄 수 있어?
있지.
어. 어? 아니, 너도 같은 각도로 해야 비벼볼 수 있지.
은별아, 수치스러워.
백육십만 원?
백사십만 원.
음.
아, 알았어.
아, 그 유바 좀 찍어줄래?
끝이야? 응. 소리는?
편집자님이 유바 녹음해주실 거야.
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내일 봅시다.
가나양. <laughs> 이거 예뻤는데.
와 어느 통 크네. 비싼 옷도 선물로 주고 키키키윽.
결국 제가 가지네요. 아, 이게 딱 내 거였거든. 잘 입을게, 원호양. 모자 써보라고, 여기에? 오, 까리한데? 야, 이거 내 건데, 완전?
야, 이 도둑년아!
원호야!
야, 이 도둑년아!
뭔 도둑년이야! 빨리 사진 건져놔. 원호가 내 거 빌려 입은 것처럼. 어, 원호야! 뭐, 뭐 놓고 갔어? 왜 주방에서 뭘 꺼내고 있지, 계속?
은별아, 나 오리고기 좀 먹고 갈게.
아니, 원호야, 미안해! 미안해! 베니마루 같다고요? 베니마루가 뭐예요? 뭘 진짜로야! 아, 씨발, 자세 따라해보고 싶네, 근데. 잠깐만.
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